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대구와 경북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평년 수준을 웃돌며 일교차가 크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달력이 또 한 장 넘어가 11월이 됐습니다. 11월의 첫날은 추위를 재촉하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는 오늘 오전부터 내리기 시작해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대구와 경북에 5에서 40mm, 경북 북서 내륙과 울릉도 독도에는 5mm 안팎입니다. 경북 북부 지역은 오늘 낮부터 저녁 사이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있겠고요. 그 외 대부분 지역에서 내일 오전에는 비가 모두 그치겠습니다. 오늘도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며 아침에는 안개가 자욱합니다. 오늘 아침까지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부터 대구와 경북에는 강풍이 예상됩니다. 특히 경북 남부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70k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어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주말까지 기온은 평년 수준을 웃돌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고요. 다음 주부터 기온이 내려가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의 행정통합 작업이 본격화됐지만 일부 시군을 중심으로 통합 반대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도청이 있는 안동 예천 주민들과 의회 의장단이 어제 행정안전부 장관의 포항 출장에 맞춰 포항에서 항의 집회를 열고 통합 반대의 뜻을 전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동시의회와 예천군의회, 지역단체 주민들이 포항을 찾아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지역 통합으로 행정력이 대구로 집중되면서 오히려 경북 지역의 소멸이 가속화되고 민생은 악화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경북도지사와 대구시장은 경북 대구 행정통합 추진을 즉각 중단하고 도탄에 빠져있는 민생을 살리는 데 온 힘을 쏟아주길 바란다.
또 정부와 합의문 서명 이전에 경북 시군 차원의 회의 한 번 없었다며 주민 의견 수렴 없는 졸속 행정통합에 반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계속해서 도민을 배제한 채 밀실에서 추진하고 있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 추진을 즉시 중단하고 260만 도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기를 촉구한다.
안동시의회와 예천군의회 의장단은 중앙지방정책협의회에 참석하기 위해 포항시청을 찾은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게 행정통합 철회 요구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21일 경상북도와 대구시, 정부는 대구 경북 통합을 위한 공동 합의문에 서명하고 수도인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위상의 통합자치단체를 2026년 7월 출범하기로 했습니다. 중앙정부의 권한 이양 내용과 재정 지원 방안이 나오면 이를 주민들에게 설명하겠다는 것이 경상북도의 입장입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주민 의견 수렴이 가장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각 지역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반영하기 위해서 지난주 대구와 경북을 시작으로 지역 의견 수렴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생생한 목소리를 그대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북 북부 지역 11개 기초단체를 중심으로 강한 반대 의견이 잇따르는 가운데 포항과 경주를 비롯한 다른 지자체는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MBC NEWS 장미쁨입니다.
안동시의회와 예천군의회에 이어 영주시의회도 경북대구 행정통합 반대 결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영주시의회는 주민 동의 없는 일방적인 행정통합이 지역균형 발전을 저해하고 특히 경북 북부 지역에 심각한 불이익을 초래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행정통합이 예산 절감 효과를 가져올 거라는 분석은 실효성 없는 거짓이라고 지적하고 두 광역단체장의 이해관계에 따라 통합 논의가 밀실에서 독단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최근 역전세나 전세 사기 걱정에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에 가입하는 분 많으신데요. 정작 필요할 때 이 반환 보증금을 못 받는 세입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반환 보증금을 받기까지 너무 오래 걸려서 속이 타들어가고 있다는데 손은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5월 대구에 사는 최모 씨는 아파트 전세 보증금 4억 6천만 원을 떼었습니다. 2년 새 집값이 곤두박질치고 다음 세입자를 못 구한 집주인이 돌려줄 돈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미 이사갈 집을 계약해둔 상황, 곧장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 보증금을 대신 달라고 청구했습니다. 이런 사고 날까봐 가입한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만 믿었습니다. 그런데 넉 달이 넘도록 감감무소식, 받지 못한 보증금 등으로 달마다 200만 원 넘는 대출이자를 부담하며 기다리고만 있습니다.
연락을 전혀 받으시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네, 보완 요청도 받은 적이 없고요. 네, 지금 저희가 몇 번째 순번인지도 모르겠고 가지고 있던 뭐 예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헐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인데.
허그 약관에는 서류 등 보완 요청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접수일로부터 한 달 안에 보증금을 지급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류 보완이 필요한지 답변받기까지 몇 달이 걸릴지 모르는 겁니다. 지난 7월 허그에 전세금 반환을 신청한 박모 씨도 상황이 같습니다.
네, 지금 5, 6월 거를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10월인데 5개월도 더 걸릴 수도 있다 하길래 아니, 내가 지금 한 달에 내는 돈이 얼마고 그거 그럼 다 보상을 해줄 수 있느냐 하니까 그거는 자기들도 말 못 해준대요 또. 내 지금 보증보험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나? 라는 것조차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 불안해지죠.
전세금이 묶여 분양받은 아파트에 전입도 못하고 신혼부부 대출은 거절당했습니다. 불어난 이자에 두 집 관리비까지 하루하루 피가 마릅니다. 이런 세입자 한둘이 아닙니다. 허그 영남관리센터에 보증금 반환을 청구한 세입자들이 모인 단톡방에는 3개월 넘게 기다리고 있다는 사람만 100명이 넘습니다. 대부분 역전세나 전세 사기로 피해를 봤습니다. 공사 측은 올해 들어 영남권의 전세보증금 미반환 사고가 몰리면서 처리가 일부 지연되고 있다며 기존 4명이던 담당자를 6명으로 늘려 대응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보증금 변제가 늦어지면서 발생한 피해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세입자들은 허그를 상대로 보증금 변제 지연에 따른 손해배상 소송에 나섰습니다. MBC NEWS 손은민입니다.
경상북도는 청년 신혼부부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기 위해 오늘부터 최대 2년간 월 30만 원의 월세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연소득 6천만 원 이하의 39세 이하 청년 부부로 임차보증금 5천만 원 이하면서 월세 80만 원 이하의 주택에 거주해야 합니다. 신청은 경상북도 주거복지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하면 되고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되면 6개월 단위로 월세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원자력 발전소 반경 30km 이내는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으로 설정돼 있습니다. 재난 발생 시 주민 대피 등 안전 확보를 위한 것인데요. 경주에서 월성원전 방사능 누출 사고에 대비해 민관합동 방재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 월성원전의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에는 경주를 비롯해 포항과 울산의 일부 지역이 포함됩니다. 월성원전에서 방사능이 누출된 사고를 가정해 민간 합동훈련이 열렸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와 경찰, 소방 등 20개 기관이 참여해 비상발령 단계별로 기관별 대응 조치를 점검했습니다. 방사능 누출 영향을 확인하기 위해 육상에선 환경 방사선 탐지도 실시했습니다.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내 주민들은 비상대응 지침에 따라 이재민 구호소로 대피했고 재난시 행동요령과 구호급식 체험 등 실질적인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백색, 청색, 적색 비상 발령 등 원전 안전 행동 매뉴얼을 기반으로 원전 비상에 따른 실질적인 대응 조치 훈련과 실제 주민 및 학생들의 소개 훈련 등을 통해.
경주시는 지속적인 훈련이 현장 대응 능력을 높이고 주민들이 재난 시 행동 요령을 익히는 데 필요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뉴얼은 마련되어 있지만은 실제 그것이 가동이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런 방제 시스템의 단계에 따라서 훈련을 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경주시는 이번 훈련을 계기로 방사능 방제 체계를 집중 점검하고 실효성 있는 주민보호 대책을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MBC NEWS 임재욱입니다.
경주시의회는 이번 달 8일까지 9일간 임시회를 열고 디지털 성범죄 방지 피해 지원 조례안 등 14건의 조례안과 경관계획 재정비안 등을 심의합니다. 김한규 의원은 재활용 선별률 제고 방안에 대해, 최재필 의원은 태극기 달기 활성화 방안에 대해, 한순희 의원은 저출생 고령화 극복 방안을 주제로 5분 자유 발언을 했습니다. 한편 경주시의회 APEC 특위는 경주 개최 1년을 앞두고 범시민 추진위원회와 경주상공회의소 등 14개 단체 대표를 초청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포항시 방문단이 글로벌 제약사인 노바티스 로슈의 본사가 있는 유럽 바이오 산업의 중심지 스위스 바젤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바이오 스타트업 기업의 성공 비결을 배우고 포스텍 연구중심 의대를 만들기 위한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스위스 바젤의 랜드마크인 쌍둥이 빌딩, 글로벌 제약회사 로슈의 신사옥입니다. 바젤의 인구는 50만 명이지만 제약사 노바티스, 로슈의 본사가 있는 글로벌 바이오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포항시는 먼저 글로벌 신약 개발 연구의 거점 역할을 하고 있는 바젤 대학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과학자인 하인츠 레블리 교수를 면담하고 포스텍 연구중심 의대에 대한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이어 전 세계 모기 유충의 이동 경로 등 공중보건 분야를 집중 연구하는 스위스 열대 및 공중보건연구소 TPH와 바이오 스타트업의 핵심 거점인 바젤대 혁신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바젤대 혁신센터 관계자는 포항은 체인지업 그라운드를 중심으로 훌륭한 창업 생태계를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Korean building is usually a little bit more <laughs> fancy
또 스위스 바젤의 스타트업 성공 노하우를 포항에 접목해 포항의 바이오 생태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도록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We have actually already quite a successful methodology for supporting startups because we have a long experience to support over 100 startups from our side, from the University of Basel. So we use this methodology to support also startups from Pohang.
포항시 방문단은 이어 스위스 한인제약 바이오 네트워크 회원들과 만남을 갖고 포항 바이오 기업의 해외 진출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
포항시는 오늘 100억 원 규모의 카드형 모바일 포항사랑 상품권을 7% 할인해 판매합니다. 올해 마지막 판매분으로 개인 구매 한도는 70만 원, 보유 한도는 100만 원입니다. 11월 1일 0시 15분부터 모바일 앱을 통해 충전할 수 있으며 105개 판매 대행점과 셀프 창구 등에서도 영업시간 내 충전이 가능합니다. 내년부터 늘봄학교 지원 대상이 기존 초등학교 1학년에서 2학년까지 확대됩니다. 늘봄학교는 정규 수업이 끝난 뒤 음악과 춤, 과학 등 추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교육부는 지원 대상이 늘어남에 따라 내년에 108억 원을 들여 지자체와 지역 대학과 협력해 참여 학생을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성윤 의원이 혁신도시에 입주한 공공기관의 지역 인재 채용 비율을 30% 이상에서 50% 이상으로 확대하는 혁신도시 특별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은 또 지역인재 대상을 지방대학 졸업자에서 지방대학 대학원 졸업 또는 수료, 해당 지역 고교를 졸업한 뒤 비수도권 대학 대학원 졸업자로 확대했습니다. 이어 지역발전 기여도가 높은 공공기관에 조세 감면과 보조금 지급 등의 지원을 하고 이전한 지역에서 생산하는 재화와 서비스를 우선 구매하도록 하는 내용도 담았습니다.
달력이 또 한 장 넘어가 11월이 왔습니다. 11월의 첫날은 추위를 재촉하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는 오늘 오전부터 내리기 시작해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대구와 경북에는 5에서 40mm, 경북 북서 내륙과 울릉도 독도에는 5mm 안팎의 비가 내일까지 예상됩니다. 경북 북부 지역은 오늘 낮부터 저녁 사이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있겠고요. 그 외 대부분 지역에서 내일 오전에는 비가 모두 그치겠습니다.
오늘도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며 아침에는 안개가 자욱합니다. 오늘 아침까지 대구와 경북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 곳이 있어 아침 출근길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부터 대구와 경북에는 강풍이 예상됩니다. 특히 경북 남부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70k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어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흐리겠고요. 출근길 안개에 유의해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되고요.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13도, 김천은 10도로 어제보다 높게 출발해서요. 낮에는 대구 16도, 김천도 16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10도, 봉화는 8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에는 안동 16도, 봉화는 17도 전망됩니다. 현재 영덕의 기온은 12도, 포항은 14도로 출발해서요. 낮에는 영덕 19도, 포항은 17도 예상됩니다. 주말까지 기온은 평년 수준을 웃돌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고요. 다음 주부터 기온이 내려가 급격히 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